소년의 칼솜씨는 신의 경지였다. 칼이 한번 오르내릴 때마다 무가 매미 날개처럼 얇게 썰렸다. 식당 주인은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다. 알고 보니 소년은 전설의 요리신이 남긴 유일한 제자였다. 10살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미 놀라운 요리 실력을 지니고 있었다. 그는 불의 온도까지 자유자재로 다뤘고 매일 산기슭에는 그의 음식을 맛보려는 부자들의 고급차가 줄지어 섰다. 그들은 무려 500만 원을 내고서라도 소년이 직접 만든 요리를 맛보고 싶어 했다. 어느 날 스승이 소년의 요리를 맛본 후 제자의 실력이 자신을 넘어섰음을 깨달았다. 스승은 그에게 이제 너도 요리왕 대회에 나가라 고 말했다. 소년은 결심을 다지고 길을 떠났다. 하지만 대회에 참가하려면 먼저 식당의 주방장이 되어야 했다. 그래서 그는 한 식당에 찾아가 취직을 요청했다. 그러나 여주인은 어린 그를 보자마자 단번에 거절했다. 소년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즉석에서 칼솜씨를 보여주었다. 순식간에 무가 매미 날개처럼 얇게 썰리자 여주인은 깜짝 놀랐다. 그때 경쟁 식당의 요리사들이 찾아왔다. 그들은 여주인에게 내일 있을 요리왕 대회에서 포기하라고 협박했다. 왜냐하면 이 지역에서는 오직 대회 우승 식당만이 영업할 수 있기 때문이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대표 요리를 내밀며 짙은 향기를 자랑했다. 그리고 비웃듯 말했다. 너희 식당은 불 조절도 제대로 못하지 않나? 여주인은 얼굴이 붉어졌다. 그 순간 소년이 앞으로 나섰다. 제가 이 요리를 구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비웃었다. 겨우 10살짜리 애가 뭘 하겠다고? 아무도 믿지 않았다. 그러나 여주인은 방금 본 그 칼솜씨를 떠올리며 소년을 믿어보기로 했다. 소년은 재빨리 옆에 있던 요리수를 집어들고 손목을 휙 굴리며 불 위에 뿌렸다. 순간 황금빛 불길이 용처럼 솟구쳤다. 알코올이 고온에서 증발하며 요리의 향을 완벽히 가둬버렸다. 순간 사람들은 숨을 삼켰다. 그것은 바로 전설의 요리신만이 구사하던 황금 활용의 기술이었다.